구속복음 선포하면 멋져요. 이렇게 멋질 수가 없어요. 성준 오빠 바라보면 성준 오빠 바라보면 내 가슴 울렁울렁거려. 십못내 선포하면 시원해. 이렇게 시원할 수 없어요. 성준 오빠 바라보면 성준 오빠 바라보면 기쁨이 내 마음을 채워요. 이 세상 모든 만물도 주님을 찬송하는데 해보다 멋진 성준 오빠 선포하는 그 얼굴이 언제나 해맑아. 한 번만 교회에서 선포해도 온교회 형제자매 미쳐요. 백마탄 왕자보다 능력자 누구보다 천배나 만배나 멋져요. 천배나 만배나 멋져요. 천배나 만배나 멋져요. 성준 오빠 사랑합니다.
아멘.